438장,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에 거친 들이 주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루의 시작을 주님 앞에 예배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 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8장 5절에서 구약성경 41쪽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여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아멘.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있을 때 누군가가 어떤 힘을 가진 어떤 능력자가 이런 말을 한다면 어떤 힘을 내서라도 어려움을 있을 것 같습니다. 말씀은 야곱이 아주 곤고한 시간 중에 있던 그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들려주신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게 아무것도 남지 않은 그 야곱에게 하나님이 먼저 친히 찾아오셔서 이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결코 떠나지 않으리라. 야곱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죠. 쌍둥이로 태어난 야곱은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권을 가로채지요. 동생에게 속은 것을 안 형이 분노하여서 동생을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동생인 야곱은 그동안 살았던 브엘세바를 떠나서 900km 정도 떨어진 그 외삼촌 집 하란으로 지금 도망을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살았던 모든 것을 버려두고 목숨이라도 건지려고 도망을 나오죠. 이 도망을 나온 야곱은 이제 고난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에게 오는 고난이 때로는 하나님이 나를 연단시키려는 그런 나를 연단시키기 위해서 주시는 고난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오는 고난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지금 야곱의 경우가 그런 것 같습니다. 어쩌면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서 그 고난을 초청한 것이 되죠. 야곱의 고난은 본인이 자초한 고난이기도 합니다. 누구나가 다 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완전한 사람이지 않기 때문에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실수가 실패는 아니지요. 그러나 사람의 나쁜 성품 때문에 의도적인 실수를 반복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줬다면 그로 인한 대가를 치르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형과 아버지를 속인 대가를 지금 야곱은 그 대가를 지금 치르고 있는 거예요. 야곱도 어찌 보면 하나님을 믿는 영적인 사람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축복권이 얼마나 좋다는 것을 알았던 영적인 사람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안에 있는 육신의 소욕이 너무나 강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사람을 속임수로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육신의 소욕을 채우고자 하는 그 갈망이 영적인 소욕보다는 더 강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욕심이 난다고 다 야곱처럼 속임수를 써서 내 것을 만들 수는 없는 거죠. 그런데 야곱은 이 영적인 소욕보다는 육신의 소욕이 더 컸던 사람입니다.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육신의 소욕이 너무 커서 결국 죄에 넘어지고 만 그런 형국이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야곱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렇게 자신을 사랑해주던 어머니의 사랑도 이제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집으로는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막막하지요. 당장 먹을 것도 없고 오늘 당장 잘 곳도 없습니다. 해는 지고 어두워지고 있는데 아무도 없는 그런 광야에서 밤을 맞은 야곱은 주변을 둘러봐서 겨우 베고 잘 만한 돌 하나만 골라서 이제 몸을 누입니다. 금방이라도 들짐승이 나올 것만 같은 그런 무서운 어두움 캄캄한 밤입니다. 그런 밤에 광야에 홀로 누웠을 때 얼마나 회한이 밀려오겠습니까? 내가 왜 그렇게 욕심을 냈을까 하는 후회도 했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보장되지 않고 모든 것을 잃고 홀로 누워있는 그 밤에 잠깐 눈을 붙였는가 싶은데 신비한 꿈을 꾸게 됩니다. 그동안 살면서 얼마나 많은 꿈을 꾸었을 텐데 그동안 꾸어보지 못한, 그동안은 정말 한 번도 꾸어보지 못한 신비로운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마음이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요. 아무것도 갖지 않는 상태를 가난한 상태잖아요. 근데 심령이 가난한 사람, 마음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 아무 소욕이 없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을 볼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야곱이 그런 상황이지요. 아무것도 없는 마음 안에 하나님을, 우리가 절망할 때 하나님의 희망은 시작이 됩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야곱은 이제 하나님을 얻게 된 것이죠. 두렵고 무섭고 정말 앞날이 두려운 광야에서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이 친히 찾아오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한 절의 말씀에서 하나님의 약속은 무려 4가지나 들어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를 지키고 보호하겠다. 내가 너를 이끌어서 다시 이 땅에 돌아오게 하겠다.
이 모든 것을 다 이루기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지금 집을 나와서 먼 곳으로 가야 하는 그 야곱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누군들 그러지 않겠습니까? 비록 자신이 저지른 일로 비록 지금 어렵게 되었다고 할지라도 누군가의 위로를 만나면 얼마나 힘이 나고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얼마나 감동하게 되겠습니까? 야곱은 지금 이 말씀 앞에 너무 큰 충격을 받고 너무 크게 감격하게 됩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내게 태어날 때 주셨던 그 소명, 그 약속을 다 이룰 때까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는 이러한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임마누엘이라고 하죠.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놀라운 경험을 한 야곱이 꿈에서 벌떡 일어납니다. 그의 생에 이런 꿈을 처음 꾼 것이죠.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던 자신에게 직접 찾아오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동안은 하나님은 나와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고 생각한 그 하나님이 지금 여기 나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경험한 거예요. 그 사실에 놀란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기가 아닌 하나님은 저기쯤에 계신 하나님인 줄 알았어요. 우리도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하나님은 이 성경책 안에만 계신 하나님인 줄 알고 그렇게 믿고 다니잖아요. 네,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책 속에 있는 하나님이 나와서 책 밖으로 걸어 나와서 지금 나와 함께 여기 있다라는 사실을 지금 야곱이 경험한 거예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나서 야곱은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그전에도 하나님은 여기 계셨었습니다. 근데 내가 보지 못한 거예요. 내가 다른 것에 눈이 돌아가다 보니까 하나님이 계셨지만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살아왔던 것입니다. 내가 정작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고 내 곁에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하나님이 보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난 뒤 야곱이 고백합니다. 두렵도다 이곳이여, 여호와께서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곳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여기 계셨는데 나는 왜 그동안 알지 못하였는가? 왜 보지 못하였는가? 내가 왜 이런 하나님을 그동안 모르고 살았단 말인가? 아버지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만 알았지 왜 나의 하나님을 나는 알지 못하였던가? 하나님을 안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정말 훌륭하신 부모님 밑에서 신앙교육을 받고 자랐지만 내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았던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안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렇게 믿고 살았는데, 아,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보는구나, 만나게 되는구나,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동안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이제야 보게 되었다고 그렇게 욥처럼 야곱도 그렇게 똑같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베고 잤던 돌을 세워서 단을 쌓고 그 자리에 기름을 붓고 예배를 드리죠. 하나님의 계신 곳이 바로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늘의 문이로구나. 거기서 돌로 단을 쌓은 야곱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곳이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요 하나님의 집이다. 내가 있는 그곳, 그곳이 다름 아닌 하나님이 계시다면 그곳은 성전인 것입니다. 우리가 요즘 교회 나올 수 없어서 그런 상황인지라 집에서 비대면으로 TV 앞에서 핸드폰 앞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요 성전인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늘의 문이 열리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곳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로다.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야곱의 입에서 나온 말은 두렵다라는 말이었습니다. 두렵도다 이곳이요. 두렵다라는 것은 무섭다라는 것만이 아니에요. 두렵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기서 두렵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안에 경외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 마음에 겸손함이 생기는 거예요.
형용할 수 없는 두려움과 경외함이 생긴 야곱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이런 순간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는 거죠. 저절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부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배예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이런 것입니다. 내 마음이, 내 모든 것이, 내 생각과 내 가치관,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부복하고 무릎 꿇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너무도 커서 손을 들어 찬양하고 그 앞에 엎드려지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의 기원인 것이죠. 우리가 믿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그 믿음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잖아요. 먼저 찾아오셔 그 은혜에 힘입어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은혜를 받았으니, 그런 사람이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시작되는 거죠. 변화란 이런 과정에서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지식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깨달았다고 그 깨달음이, 일순간 깨달아지는 그 깨달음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 비로소 그 사람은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만나는 이런 경험이 우리에게 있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단계를 넘어서 하나님을 만나보는 그런 2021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로 힘들고 정말 영적인 감각이 무뎌지고 교회 나오지 못해서 예배드리지 못해서 찬양하지 못해서 마음껏 통성으로 기도하지 못해서 정말 영적으로 둔감해지고 있는 것 같지만, 내가 정말 어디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항상 나와 함께 계시고 지금 여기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정말 나의 마음이 아무것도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야곱이 하나님을 보게 된 것처럼 내 마음 안에 내 소욕, 육신의 소욕을 다 내려놓고 진지하게 하나님을 찾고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짖는다면 하나님은 그곳에 임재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찾아오신 하나님은 야곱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고 보호하겠다. 네가 어디 있든지 내가 너를 이끌어서 다시 이 땅에 돌아오게 하겠다. 이런 모든 것을, 내게 약속한 모든 것을 다 이루어질 때까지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다. 야곱이 들었던 이 음성, 우리도 정말 간절히 듣기를 소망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서 2021년 정말 하나님과 함께 기쁘게 펼쳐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 그럼에도 하나님을 붙잡기보다는 마지막 내게 남은 것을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만나지 못했음에도 하나님을 안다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세월을 보냈습니다. 하나님, 야곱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인생의 광야를 지나는 우리에게 하나님 찾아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간절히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을 여는 곳이라고 야곱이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 주님 그 만나는 그곳이 하늘의 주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집인 곳을 주님 고백하게 하시고 그곳이 하늘의 문을 여는 곳이 되게 하셔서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하늘의 문을 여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2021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각자 개인 기도 이어가시겠습니다.